안녕하세요, 에덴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 DANNY'S HOUSE 라는 인디 공포 게임이고요. 스토리는 옆집에 사는 이웃의 강아지를 돌봐주러 갔는데 하필 그날 연쇄살인범이 탈옥했다라는, 어, 저 녀석이요. 저 녀석이 탈옥했다고 이제 뉴스가 나와서 그 녀석을 피해서 도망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Let's go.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음. 어, 뭐야? 어휴! 아유, 아유, 귀여워. 뭐야? 아유, 오동통통한 거 봐서. 동물 확대범이 살았던 집인가봐. 잔뜩 확대시켜놨네. 아, 지금 연쇄살인마가 탈옥했다라는 그 뉴스 같죠? 어, 대충. 화면은 안 나오지만. 어, 오케이. 아우, 밝아. 아니, 왜 이렇게 어둡게, 아니, 내가 올 걸 알면서도 이렇게 어둡게 하고 있었단 말이야? 오케이, 불 켜고. 그 다음에 일단은, 와, 뭐야, 대가족이 살았나봐. 생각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니네. 대가족까지는 아니네. 음, 음. 일단 불을 다 켜놓고 좀 다닐게요. 너무 어두우니까. 이웃이 돌봐주러 왔으면은 불을 좀 켜놓고 나가야지. 이렇게 한밤중에. 어, 여기서 잔다, 얘. 아이, 귀여워. 아이, 깜짝이야. 아, 왜 이렇게 성질이 나빠? 깜짝 놀랐잖아. 어? 아, 어, 왼쪽에 나와있네. 어, 접시를 치우래요. 이것들 말하는 건가? 야, 나는 돌봐, 걔만 돌봐주러 왔는데 이런 것까지 다 해야 된단 말이야? 오케이. 하라면 해야지. 야, 어디다 치워? 설거지를 내가 해야 되는 거야? 설거지까지 해? 야, 너무, 너무 노동인데? 어, 뭐야? 어? 아, 여기다 놓는 건가 보다. 오케이. 다 넣고. 아, 이렇게 내가 한 손에 다, 그러니까 나도 사람인지라 한 번에 여러 개를 할 순 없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뭐야? 콜링! 전화를 받으래. 누구세요? 어, 아, 있구나.
Hey, it's me, Mary. I just saw the news and it looks like the weather's going to get a little worse over there downstairs.
어, 어, 어. 아하.
Thanks again for
어어어. 어, 밖으로 나가라는데? 얘를 데리고 나가라는 건가? 네 이름이 진전이? 너 생강이야? 대충 전화가 지금 그게 위험하니까 탈출하라는 그런 거 같은데? 밖으로 나가라는 게 여기가 바뀐 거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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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빨리 오렴! 얼른 얼른 얼른! 진저 진저! 안 나, 뭐야? 난 안 나가지는데? 왜 너 어떻게 나갔니? 잠깐만, 난 못 나갔는데, 잠깐만! 야! 너만 탈출하면 어떡해! 아니, 저 계좌 <laughs> 아, 잠시만요! 여, 여보세요?
Hey, it's Mary again. There are some dishes in the laundry room that I forgot to empty.
저 급한데요? 저 나가야 돼요. 짧게 해주...
Okay, bye now.
어? 아, 제발 들어왔다고 하지 마라. 진짜. 하, 얘네 치워야 돼? 아니, 왜 하나씩밖에 못 치우는데. 아니, 연쇄살인... 아... 우리 사이좋게 지내요. 제가 커피 맛있게 탈 줄 아는데, 네? 제가 커피 좀 많이 타봤거든요.
하... 이렇게 하나씩 옮겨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참 화가 나네요. <laughs> 어쩌겠어요. 근데 치워야죠. 그죠? 아우씨. 오케이. 아니 나는 왜 이런 날 개를 돌봐주러 와가지고 연쇄살인마랑 어? 하... 아우야 땀나. 아! 어, 잠깐만 뭐야? 아 제발! 경찰에 신고해! 어디로 가야 되냐? 아 뭐야? 아 왼쪽에 나와 있었네. 지하실에 차단기를 키라는 것 같은데. 지하실이 있어. 아! 아까 여기 여기 아까 어 여기가 지하실이구나. 하, 딱 봐도 여기 안에 있는데. 얘 언제 여기까지 들어왔대? 계세요? 저 두꺼비 집만 열고 갈게요. 저 기사인데요. 어 아무도 없네. 아니 무슨 어 차단기의 키를 찾아야 된대. 그 위에서 가져와야겠죠 또? 아니 아까 아무리 찾아봐도 그런 어! 아! 침실이 있대. 아, 침실로 가야 되는데? 침실 여기였지. 침실에 계실 거죠? 계시지 말아주세요. 예? 아시겠어요? 열쇠가 어디 있다? 아! 여기 있다. 오케이 가자. 다시 지하실로. 아니 그러니까 이래서 집에 지하실이 있으면 안 돼. 바깥에 한국처럼 바깥에 있으면 얼마나 좋아. 어 좋아. 어? 아니 뭐야? 진짜를 찾고 찾으래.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아니 이거 어떻게 도망가냐? 일단 제가 저기 안에 들어가 있던 거 알았으니까. 발소리 발소리. 쉣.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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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니 그녀가 복도 벽장에 있는 것처럼 들린다는데 그럼 나 어떻게 해? 다시 나가야 되긴 하는데 일단 여기서. 하... 복도 벽장? 여기 있다. 여기만 여기 빡세게 돼 있는 거 보소. 여기가 아니야? 아니 왜 점점 갑자기 소리가 또 멀어졌대? 아, 쉣. 나 나가고 싶어. 아! 아, 뛰어오는 거 이제 미쳤네. 아, 나 진짜. 제발. 오케이. 하... 어디 타는 거야, 이 <laughs> 살짝만 열어놓고 오자. 아, 이게 보고 가라고 이렇게 만들어놨구나, 여기는. 야, 지나가는 걸 봐야 돼. 이렇게 지나갔다. 확실하게 열고 나가자. 오케이. 어, 오케이. Bathroom, bathroom. 화장실, 화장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 여기 한 번만 지나갈게. 아, 아, 소름 끼쳐, 씨. 아, 아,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나 진짜 한 군데에 좀 있어라. 아, 나 진짜. 진짜 식당 또 언제 가? 문 열어놓고 지나가는 거 보자. 어차피 여기까지 왔으니까 지나갈 거야. 오케이, 지금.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오케이. 오케이, 멍청한 녀석. 넌 날 보지 못하지. 잠깐만, 도망가, 일단 도망가, 다시. 다시 기회를 엿봐야 돼. Living room? 하, 나 진짜 이 자식이. 거실에 있대. 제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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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무것도 안 보여? 어? 아! 어! 어! 아! 아니! 아, 잠깐만! 여기서부터 다시라고? 아, 이게 뭐야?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게임. <laughs> 아니. 오케이. 하나 뭐 말았으니까 그대로 따라갈게요. 이제 저기 가서 불을 켜면은, 아, 나 어디로 도망가야 돼, 그러면? 그냥 밖으로 나가면 되는 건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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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Bedroom? 어! 안녕! 어, 여기 있었구나, 친구야! 나가래! 창문으로 나가면 되나봐!
As the story continues throughout Girl County, so does the search for Danny Decker.
와! 와! 아, 나 진짜 미쳤다, 진짜 게임. 야, 이거는 진짜 한 번에 못 깨게 만들었네. 한 번씩은 무조건 죽어봐야 깰 수 있는 그런 피지컬 공포 게임이었네요. 아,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욱더 재밌는 게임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